들을 수도 말할 수도 없지만 무대 위에서 그 누구보다도 빛나는 배우들이 있습니다. 얼마 전 농아인 배우 일곱 명으로 구성된 극단 부에나비스타가 첫 창단 공연을 가졌는데요. 그 어떤 말보다 더 관객들을 감동시킨 그들의 무대, 문화극장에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우리들의 공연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지난 구 개월 우리는 무대 위에서 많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우리의 무대를 채운 건 무언의 몸짓과 표정들이었죠. 듣지 못하고 말하지 못하는 우리가 이렇게 박자를 맞추기까지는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농아인들은 수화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저희 건청인들은 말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그 둘 다 이제 다른 언어인데 두 그룹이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게 또 우리 태초의 어떤 몸짓, 어떤 신체적 언어가 아닌가. 그래서 같이 이렇게 이제 수화도 없고 대사도 없는 그런 공연을 만들어서 이제 건청인과 농아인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공연을 한번 <laughs> 연습 중에 있습니다. 네.
대사도 없이 몸짓과 표정으로만 연기하는 일은 전문 연기자들에게도 무척이나 어려운 일입니다. 처음에 사람들은 응원의 목소리를 보내면서도 걱정하는 모습이 역력했지만 우리들의 이 몸짓은 세상을 향한 도전이었습니다.
그 뒤에 또 추가로 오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가능하면은 아까 전에
아, 예, 예. 아까 봤습니다. 예. 일단 파악되는 걸 봐서 앞쪽에 앉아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늦게 오시는 분들
예, 여기 앉아야 돼요. 아, 일단은 계단에 앉고 정 안 되면 바닥에 앉으셔야 돼요. 앞바닥에.
그렇지. 그러니까 요 자리하고 요 자리, 요 자리는 추가로 이제 오는 사람들 앉으시고.
네. 아, 그 추가.
아까도 보니까
나는, 네, 그 추가 말고, 뭐,
아, 오가 되는 관객들. 탁탁탁 세 번. 그 다음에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딱 하면 이렇게 보세요. 그래, 이 리듬이 이렇게 이렇게 들어와서 어 아니다 그러고 들어가고 하면 안 돼. 잘못 들어와도 그냥 들어와야 돼.
수화로 통역하는 과정을 거쳐야만 연기 지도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거기서 이제 아마추어 표시야. 지하철 이거 지금 힘이 없다.
눈짓, 손짓, 발짓으로 소통할 때도 물론 많았죠.
기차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래는 뛰어줘야지. 음. 아, 아무래도 이제 제가 수화를 많이 못 배워가지고요. 같이 이렇게 좀 처음에 연습 진행하는데 어떤 연출 의도나 어떤 그런 작품의 어떤 그 디테일을 전달하는데 이제 많이 힘들었는데, 이제 이 과정이 뭐 이 세월이 지나니까 지금은 뭐 많이 이제 좋아졌죠. 이제, 예. 아이, 준비됐습니까, 조명?
네, 준비됐습니다.
무대 위에 불이 환하게 켜지는 것이 바로 시작 신호입니다. 들을 수 없는 우리는 불이 켜지는 사인에 맞춰 다 같이 몸을 움직이며 호흡을 맞췄습니다.
직장의 신. 예. 뭐 다 합니다. 음악 틀고, 뭐 무대 정리, 배우 스케줄 관리, 수화 통역, 운전까지. 직장의 신 두 분.
저는 참여해보니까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는데요. 점점 이제 이런 이 분야에 대해서 점점 알아가다 보니까 재미도 있고 또 제 선생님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니까 어, 지금 이제 즐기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운동을 하고 출근 준비하는 일상의 몸짓들. 그리고 지하철을 타는 이 장면은 아마 당신의 일상이기도 할 것입니다.
한마디 해주시면 아, 그런 또 피가 되고 살이 될 것 같습니다.
미리 리허설을 지켜본 지인들과 연극계 동료들에게 의견을 듣는 시간.
와, 와, 와 이렇게 봐서 어, 어 좋았는데. <laughs> 어, 생각보다 약간 집중력이 되게 있게 가셔서 음, 놀랐어요.
다시 말하지만 우리의 도전은 그 시작부터 아주 놀라운 것이었죠.
어때? 오늘 좀 분위기가 좀 틀렸는데 관중들이 있으니까.
사람이 많으니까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결국 연극은 관객을 만나야 완성이 되는 거야. 둘이 여기 있잖아.
진짜 관객을 만나는 연극이 완성될 그 순간을 며칠 앞두고 모두 설렘 반 걱정 반입니다.
연습을 열심히 하시고
아, 그래, 맞아. 그거 머리 이거 할 때, 이거 저기 뭐야, 안에 그 이거를 이렇게 해서 그때 우리 연습할 때 한번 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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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고.
제가 좋아하는 티도 많이 있고 많이 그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예, 좋네요.
바꾸고 고치고 해서 잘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밤 열두 시가 훌쩍 넘은 늦은 시각. 우리 멤버 중에 하나인 문천 씨가 기차를 타기 위해 차표를 삽니다. 문천 씨는 김천과 대구를 오가며 공연 연습을 해왔습니다. 지난 구 개월 동안 퇴근 후에 대구와 김천을 오가며 연습에 참여하는 일이 힘든 과정이었지만 그는 이제 새로운 목표를 가지게 됐습니다. 문천 씨에게 밤기차는 익숙한 친구가 됐습니다. 그리고 꿈을 향해 도전하고 열정을 쏟으며 하루하루 삶이라는 무대에 서는 보람을 누구보다 감동적으로 체험하고 있는 중입니다. 공연을 앞두고 각별한 기대를 하고 있는 또 한 사람. 바로 스물두 살의 발랄하고 욕심 많은 아가씨 가영 씨입니다.
원래 직업은 학생이에요. 대학교 다니는 중이기 때문에. 근데 제 학교 특성상 시간이 많거든요. 그래서 밤에는 보통 제 개인적으로 학교 공부하고요. 낮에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수학 가르치고, 다음에 커피 전문점에서 일하고, 그다음에 저녁에는, 저녁에는 또 연극하고 여러 가지 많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후천적으로 청각장애를 갖게 된 가영 씨는 음성언어 전달이 가능한 멤버기도 한데요. 이번 공연에서는 여자 주인공을 맡게 돼 가족들의 기대 또한 아주 큽니다.
어릴 때 재롱잔치 같은 걸 하면은 발레마 발레, 뭐, 뭐 춤이마 춤, 모든 거 다 해가 내가 선생님한테 아유 선생님 우리 애를 왜 저래 다 일어난다 할게. 아 어머님 미안하다 하면서 가영이가 어린애한테 이렇게 표현을 안 받으면 끼가 있다 하면서 진짜 잘한다 하면서 그래가지고 뭐든지 시키라면 열심히 해가지고 그래 다 일어났다 하는 게라. 그래 하는 거 보니까 하는 거 하는 것만 어린 때부터 잘해 잘해. 내 딸이기 이전에 아이고 저 어디서 저래 저런 끼가 있노 하면서 춤추는 거 하고 몸동작하고 표정하고 그때부터 내가 아이고 참 자가 참 희한하다 이런 속으로 생각하고 그래 키웠지 뭐야.
어릴 때부터 무대 위에 서기를 즐겼던 가영 씨는 안타깝게도 작년부터 완전히 청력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회사의 밝고 긍정적인 성격과 무대에 대한 열정 덕분에 누구보다 열심히 이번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 때 뭐 연기하는 게 꿈이었기 때문에 고등학생 때 동아리 참여할 때 연극부에 참여했었거든요. 근데 전부 다 청인 중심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제가 또 말하는 것도 맞추는 것도 어렵고 대화도 안 되고 여러 가지 힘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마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돼서 바로 이제 포기했었거든요. 그만두고 포기했다가 그냥 이제 연기는, 아, 연기는 내 길이 아닌가 <laughs> 생각하고 잠시 좀 묵혀놨다가 이번에 올해 농아협회에서 기회 줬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참석해서 여러 가지 연기에 대해서 정말 정식으로 완전 열심히 배우게 되고 때문에 정말 너무 신나게 배우고 있어요. 연습하러 가서는 힘들어가지고
고등학교 시절 못다한 연극에 대한 갈증을 원 없이 펼칠 수 있게 된 이번 무대를 앞두고 가영 씨는 하루하루가 벅차고 행복하기만 합니다.
당연하게 말없이 하고 제주어 하고 눈치를 맞춰가지고 이해하고 그걸 맞춰가면
누나 대단한 거 아닌가?
대단하군요.
정말 대단하지. 어, 아, 자세를 소심하고 왜 갖고 싶었는데, 지금 이제 대학교 들어가면서부터 시작해가, 그때부터는 뭐든지 막, 남들보다 일등간에 하려고 하고, 뭐든지 한번 해보고 나면은, 막, 우리가 뭐 좀 속된 표현이 되나, 끝장을 본다 해야 완전히 뭐, 그래가 뭐, 그래, 이래 보면서, 아, 옛날에는, 이래 클 때는, 저희, 전에가, 아, 사회는 살아가겠나 싶던지, 요즘은 뭐, 우리 딸내미 맞고 막, 딱 보면, 다는 된다. 무조건 된다.
네가 좋아서 하는 거니까 그래 열심히 해라. 응, 네가 즐기니까 즐긴다. 즐기니까 좋다. 그래 즐기니까 좀 덜 피곤하지? 그래 그래 하여튼간에 진짜 대단하다.
어, 사랑해.
나도.
사랑해.
몸 챙겨가면서.
음, 아무리 바빠도 내가 몸이 힘들어도 여러 가지 많은 뭐 커피라든지 수학 가르치는 거라든지 연기라든지 공부라든지 모두 열심히 하면서 내 몸은 하나라도 일은 여러 가지 많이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고요. 또 연극도 계속 하면서 농아인도 할 수 있다는 거 나를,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싶어요.
드디어 우리들의 공연 날, 관객 앞에서 진짜 배우로 서는 날이기도 합니다.
그래. 아빠, 네.
지금 머릿속이 하얘져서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난다고.
어제, 어제,
오늘 오늘 공연할 때도 이렇게 아무 생각이 안 나면 어떡하죠? 이러시는.
들고 일로 옮기잖아. 이거 서 있잖아. 들고 옮겨.
마지막 리허설이 진행되는 동안 연출님이 평소답지 않게 긴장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느낌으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리 하면 안 돼. 들고 할 때 자기 그거에 맞게 그냥 조명이 꺼졌잖아.
극단을 창단하고 연습을 하는 긴 시간 동안 결코 본 적 없는 연출님의 긴장감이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에 대한 떨림을 안겨줍니다.
조명 암전됐는데 이래 이래 나와.
공연 임박이란 이런 느낌일까요?
야, 안 돼요, 그거. 그거 안 돼. 예.
서로에게 깊은 파이팅을 보냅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신에 고기 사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네.
연극을 완성시키는 진짜 관객이 입장하고 우리들의 실전 무대도 막이 올랐는데요. 우리는 소리 없는 정적 속에서 몸짓과 표정으로 관객들을 만납니다. 사람들의 박수 소리를 들을 수는 없지만 그들이 보내는 갈채가 기분 좋은 것임은 분명합니다. 우리들은 구 개월 동안 연습한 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몸짓을 동원해 지하철 풍경을 연출합니다. 무대 위에서 관객들을 만나며 울타리 안에 있던 스스로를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멤버들과 함께 한 시간 동안의 공연을 하는 동안 우리는 함께 무대라는 큰 희망과 꿈을 만났습니다. 이제 커튼콜을 위해 우리가 함께 연습한 춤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텐데요. 들을 수 없는 우리가 모두 함께 박자를 맞추는 것이 가장 어려웠지만 오랜 연습 끝에 꽤 근사하게 완성된 우리들의 자축 무대이기도 합니다.
구 개월 동안 준비한 우리들의 무대는 이렇게 성황리에 끝났습니다. 아쉽게도 말이죠. 우리는 다음에도 우리들 꿈의 무대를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장애인들의 공연 문화를 알리는 사회적 기업에도 뜻을 뭉쳐볼 생각입니다. 오늘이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막 첫 발을 내딛었을 뿐입니다.
지난 구 개월 동안 연기를 가르치고 호흡을 맞추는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더 값진 경험으로 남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극단 부에나비스타가 성공적인 사회적 기업으로 성장해 장애인들의 공연 문화를 알리는 주역으로 거듭나길 기대해보면서 전시 공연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연만큼 우리를 편안하게 또는 긴장하게 하는 것이 있을까요? 풍광이 아름다운 영천의 시안미술관이 각기 다른 장르의 작가 세 명을 초대해 자연을 주제로 한 전시를 마련했습니다.
또 시안미술관도 이 뜻깊은 residency를 지금 작년부터 시작해서요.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가고 또 지원을 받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작가들에게도 굉장히 좋은 활력소가 되는 것 같고, 어, 이 미술관이나 지역에도 어떤 그 새로운 예술에 대한 그 교류들이 이루어질 것 같아서 어, 작가 현상으로서 굉장히 어, 뜻깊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 영성의 자연, 시간의 비늘전에 참여한 박철호, 리우, 김상희 작가는 삼 개월간 시안미술관에 머물며 이곳에서 느낀 자연을 작품으로 옮겨왔는데요. 판화가 박철호는 숲의 한 부분을 실크 스크린으로 떠내어 페인팅하고 사계절의 숲을 추상적으로 그려냈고요. 또 숲을 비추는 빛다발의 설치 작업과 엘이디 조명을 이용해 자연의 속살을 들여다보는 작업도 연출하고 있습니다.
사진작가 김상희의 작품은 오래전 책 속에 끼워놓았던 낙엽을 떠올리게 하며 추억을 깨우는데요. 그녀의 흑백 사진과 영상 설치 작업을 통해 삶의 질감도 느껴보시죠. 조각가 리우는 수백 개의 컴퓨터 몸체로 석굴암 이미지의 대형 건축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석굴암의 어떤 현대적인 재해석이랄까요? 어떤 그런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주 옛날의 어떤 문명을 지금 첨단 어떤 디지털로 이렇게 재해석을 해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여러 문명들의 시간 공간을 넘나들면서 자유롭게 겹쳐지기도 하고 새롭게 해석되기도 하는 표현들을 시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해온 제 작업에서는 어 굉장히 그 중요하고 또 앞으로 이 주제를 가지고 확장해 나갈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는 중요한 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판화, 사진, 조소로 담아낸 경이로운 대자연의 모습. 그 안에서 명상과 치유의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 전시는 연말까지 영천 시암미술관에서 계속됩니다. 자신만의 색깔로 묵묵히 작업을 이어나가는 젊은 작가들의 릴레이 초대 개인전 런 플러스 에잇전이 올해의 마지막 전시를 열었습니다. 방천시장 내 스페이스바의 여덟 번째로 초대된 작가 김영철은 소리와 이미지를 합성하고 재창조하는 것을 즐기는데요. 서로 다른 장르를 결합해 일상과 예술을 경쾌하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요즘 말하는 방식으로는 소위 프로젝션 매핑이라는 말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프로젝터를 이용해 사물에 매핑을 한다는 개념이랑 뭐 간단한 원리로 뭐 농구공, 하얀색 구에 농구공 패턴을 입혀서 농구공처럼 보이게 하는 뭐 시각적인 환상을 만들어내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조각을 전공한 작가는 음악과 빛, 영상으로 새로운 창작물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달 십육 일까지 상상력을 자극하는 김영철 작가의 확장전, 스페이스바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그 방천시장을 찾는 사람들이 의외의 공간에서 아주 재밌는 어떤 그런 동시대 미술과 그리고 동양화와 서양화와 이런 다양한 장르들이 이렇게 있다는 그 전시가 굉장히 그 신선하게 사람들한테 다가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전시장이 사실은 전시장이라는 말을 붙이기도 참 이렇게 좀 부끄러운 그런 공간이지만은 그래도 이 작은 공간에서 더 많은 젊은 작가들과 더 많은 장르를 이렇게 어, 시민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 장소가 됐으면 합니다.
사각형의 면과 색을 주제로 한 색다른 전시, 정은주 작가의 Secret of Color가 갤러리 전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작품들은 강렬한 색감으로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고 있는데요. 작가는 두세 개의 육면체를 겹쳐 구조를 만들고 그로 인해 생기는 두께와 그림자, 색상 간의 긴장감과 조화에 심취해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보는 각도에 따른 형태의 변화와 색이 주는 미묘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전시. 정은주전은 이달 십삼 일까지 갤러리 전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거리마다 깜빡이는 불빛에 설레는 분들 많으시죠? 대구 시립극단이 준비한 연말 레퍼토리 뮤지컬 크리스마스 캐럴을 함께하면 더 좋을 텐데요. 자린고비 구두쇠인 스크루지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의 행복한 기적. 오는 이십 일부터 크리스마스까지 대구 문화예술회관에서 만나보시죠. 세계 곳곳에 감동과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파리나무 십자가 소년 합창단이 대구를 찾습니다. 전 세계 유일의 소프라노 소년 아카펠라 합창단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인데요. 파리에서 온 천사들이 노래하는 해피 크리스마스 콘서트. 오는 십팔 일 수성아트피아에서 함께하시기 바랍니다. 재즈디바 말로와 하모니카 마스터 전제덕이 다가오는 이십 일 노보텔 앰배서더 대구 샴페인홀에서 다이닝 콘서트를 가집니다. 이번 콘서트에서는 말로의 화려한 가창력, 전제덕의 영혼을 흔드는 연주와 함께 전창식 호텔 셰프의 양식 코스를 맛볼 수 있는데요. 재즈팬이 아닌 누구라도 즐길 수 있는 말로 and 전제덕 다이닝 콘서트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